우리 귀염둥이가 승질이 났나요? 오. 오백육 호의 화장실에게 감사를 표하면서. 별점 하나. 그들이 카푸치노라고 말했지만 이것은 라떼입니다. Good morning.
Morning.
그래, 그게 틀렸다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게 지금 없지? 천천히 생각하자. 내일이다. 갈비탕! <laughs> 갈비탕이네. 어우, 맵다. 음, 음 맛있다. 나랑 한국 갈래? 나랑 한국 갈래? 왕왕왕왕. 오, 카누도 비, 그 빌리는데 돈 들구나. 이십. 어, electric bike는 이백이래 하루에.
음.
비싸다. 팔 이십육 해도 만 육천 원이네.
어.
Yeah, you still have a room bill for snorkeling equipment and bicycle bike rent.
Yes. Yes.
So this is for the total of the bill. For the room payment, it's already been paid.
음. 그러면은 얼만큼이야? 이만큼이구나.
응, 반이야.
Yes, four hundred thousand.
아.
<laughs>
이미 정리를 다 해주셨네.
음, 좋아요.
좋다. 응. Could you, could you call the horse car?
Horse.
Yeah.
How many? One.
<laughs> Yes, now for now.
You need now?
Thank you.
This one's for you. Thank you so much. You can wait for the horse car.
Yes, thank you.
우리가 첫날부터 빌렸으니까, 그죠?
네.
좋았어. Good.
이게 뭐라고 기분이 좋네.
Thank you.
<laughs> 기분이, 기분이 너무 좋아.
Thank you very much.
선글라스.
내가 그의 앞을 지나갔기 때문인가?
<laughs> 아니야, 나도 지나갔어. 그냥 성질이 났어. 우리 귀염둥이가 성질이 났나요? 오. 당신의 판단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카드 스윙이 나지 않기 때문이죠. <laughs> 나는 그곳에서 카드 스윙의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오.
열,
Open everyday 빌리스.
오,
응? 한번 조져봐. 음, 음, 얼굴이 보여. 응.
뭐래?
원해요?
음. 원해요? 운동 원해요? 아니요. 수영장에서 수영하겠습니다.
Empat kosong enam.
이는
수면체 간다.
예측할 수 없다. 이 집도 아니다. 당신에게 허락될 수 없다. 귀여운 집. 지금 난 이 길을 찾아올 수 없다, 혼자서는. 이거네, 이거네. 아직 청소 중이야? 오백육 호.
일단 방 좋아요.
어?
방 좋아요.
아. 방금 청소해서 아주 뭐 나쁘지 않네요.
그렇죠?
아, 이 정도면 괜찮지. 어, 화장실 밖이야, 외부야.
응.
그것은 우린 이미 경험하였다. 비치 프런트? 이름 맨날 생각, 비치 하우스?
시작했어.
수건은 다 어딨어?
나, 아, 수고.
이건가? 이건 발수건인 것 같고 여기는 수건이 안 보여요? 그들은 잊었다, 수건을.
아, 또 없나?
어. 보이지 않는다, 수건이. 어? 방이 좋은데? 오케이. 아, 사이즈는 비슷하고. 어? 변기통한테 감사를 표하며. 나 지금 너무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얼굴이 너무 빨개. 술 먹어가지고. 헉! 팀장님 화장실이 너무 예뻐요.
그쵸? 진짜 보고
사백, 오백육 호의 화장실에게 감사를 표하면서 <laughs> 이런 view를 선물했네요. 따라라라라
당신.
따라라라라라. 변기통아 고맙다.
Thank you.
Thank you. 그리고 view도 좋아졌어요.
Hello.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그 이 호텔에 그 수많, 수많았던 그 나쁜 리뷰. <laughs> 그 친구들이 저를 좀 더 화나게 만들었어요. 그걸 보지 않았더라면 어, 이 정도까지 아니었을 거예요.
아, 이 정도는 아니었을 텐데.
어, 뭐 안 되나? 이러면서 어, 갸우뚱 했을 텐데 어, 이 새끼들 봐. 내가 믿고 왔는데 이러기야?
어, 샤워를 아주 자연 친화적으로 할 수 있겠어. 근데 여기도 음식 개늦게 나온다고 개욕을 하던데 리뷰에서.
아,
당신은 음식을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어, 어떻게 알아?
이 점 오 미터라고 돼 있었어.
어, 그래.
드디어.
너무 좋지, 그럼. 저기 깊은 데가 따로 있네. 어이구, 어이구. 신나게 생일 중이니까 맛있는 달달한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네.
당신도 원해요?
나는 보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들은 언제나 당신이 주문한 다른 음료를 가져올 것이다.
가져올 것.
별점 하나. 그들이 카푸치노라고 말했지만 난 이것이 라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지금 잠깐 하였다. <laughs> 당당하게 카푸치노라고 하였고 색깔이
너무나 시나몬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네, 이것은 라떼입니다. <laughs>
아, 제대로 오더는 됐고.
직원이 잘못 안 거라고 생각합니다.
Oh my god.
음,
Wow. 모카가.
라떼. 영 아니야?
당신 세상에 모카에 달지 않은 모카를 본 적이 있는가? 하지만 나에겐 실험이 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난 난생 처음 먹어봐요.
굉장히 당황스러운 모카 맛이고 심지어 안 단 건 둘째치고 그 뭐라 점도 밀도가 없네.
물이야, 물.
물이네. 물에다가 초콜릿의 향을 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모카에 모카에 우유를 안 섞나? 음, 괜찮다. 어차피 나는 맛있는 커피를 바란 것이 아니다. 아니, 조금은 바랬다. 아, 이걸 사십오를 받는 거는 개 양아치 쌍놈 새끼라고 생각한다. 우린 여기 삼 일을 머물고 우붓으로 간다. <laughs> 가격 때문에 열받아서 못하겠다. 맛대가리가 없다. 우붓은 커피가 맛있어. 우유가 정말 맛있었다고. 커피. 내가 사온 망고. 결론적으로는 방이 업데, 업그레이드가 된 게 맞긴 한데 근데 가정이 좀 찜찜하긴 했어요. 화장실 체크해달라니까 바로바로 체크해주지도 않고 이것들이 화를 내니까 그제서야 방 바꿔준다고. 응? 고맙기는 한데 안 고마워. 짜증이 나잖아.
짜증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방도 더럽게 어두워하고. 근데 이 동네 종특이에요. 저는 오늘 숙소를 옮기고, 근데 생리가 터져서 겸사겸사 수영도 못하고 그냥 쉬면서 방에 물 안 내려간다고 승질만 부리고 별거 안 했네. 하루 종일. 편집했지. 영상 편집하고. 망고스틴 다른데 전부 다 키로당 삼십오, 삼십오 케이인데 저희가 그냥 그 길 가던 로컬 과, 과일 가게를 찾았거든요. 거기는 아, 다른 데는 다 오십 케이인데 이 로컬 망고스틴 가게만 삼십오 케이다. 우리가 제가 딱 그때 간판도 없는 거야, 그 과일 가게. 그래서 위치를 저장을 딱 해놨지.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사왔습니다. 물론 오십 케이 망고스틴도 맛있지만 삼십오 케이가 더 맛있지. 더 저렴하니까. 상태는 비슷해, 망고스틴 자체가. 음, 너무 맛있다. 맨날 맨날 날씨가 좋아. 왜? 분위기 너무 좋은데. 엄청난데?
오늘 오늘 거하네.
엄청 강한데? 오, 이 뭐야. 빵도 가져왔어.
버터. 아, 응.
엄청나, 엄청나. 다 먹을 수 있어. 음, 테이블이 완전 기울어 있고. 우유가 없어서.
백이십 정도는 있는데.
음, 지금 올 거래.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줘. 내 지금 백이십밖에 없어.
음. 답변 없어. 이걸 이렇게 주는 사람이 어딨냐. 좀 좋게 좋게 이렇게 해줘야지. 여기 진짜 신기한 게 한국은 진짜 없다. 서쪽이라서 그런가.
너가 한국에 없다고?
어, 이 각자 나라별로 사람들 취향이 있는 건가?
음.
삼 킬로그램 칠십오 케이. 칠십오 케이.
아, 다 해서?
응.
음.
Good morning.
Morning.
네.
How are you?
아, it's good.
It's all all here.
좋아요. 오케이.
Yeah.
예.
Did you have small money then?
칠십오.
어, no.
I didn't have any.
오.
알아둘까?
없어요.
Dua kepeng.
You don't have.
Wait a moment, eh?
네.
Let me.
Good, thank you. 오늘의 일정은 수영하기. 바다에서 수영하기. 빨래를 마-, 받았으니까 새 옷을 입을 수 있겠군. 날씨 좋고 자전거는 홀라 옆에서 빌리고 우리는 오늘 드디어 라라판에 치킨, 치킨이란다. Fish 튀김을 먹으러 갑니다. Hello.
Bye.
Yes. Can I rent a bike? Two. Yeah. 좀 멀쩡해 보이는 거 있어?
And then
What is the password?
good.
새 알려보겠어요?
아니요.
안 해도 돼요?
네.
Go! 그래, 그게 틀렸다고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지금 없지? 가자고. 매우 잘못된 선택을 하였구나.
아, 돌아가는 거?
<laughs> 어, 이 한 바퀴 돌자고 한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니었구나.
아, 처음에 재밌었거든요?
나는 어, 신나긴 했는데 어, 막판에 땀 나더라.
아니야. 아, 너무 많이 나, 나 후회했다.
아니, 좋았어. 이렇게 또 운동하는 거지.
그 비키니 입을 거야.
나 이거 벗고 싶어. 이거 벗어도 되거든?
그래도 오는 길에 많은 걸 획득할 수 있었어요.
어떤 걸 획득하였어?
그 우리 비치 하우스 있던 데에서 좀 더 내려갔는데 지금 시간에 물이 엄청 차올랐나 봐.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사람들 거기서 배가 엄청 막 내려서
그리고 뭐야? 그것도 많이 스노클 많이 하고 서핑도 엄청 하더만.
스노클링 하더라. 어. 그래서 우리 아침에 거북이 그 북쪽에서 보고 동쪽에서 한 판 하고 저 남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한 한 바퀴 도는 걸로. 그럼 핀을 어디서 빌려야 되니?
음.
천천히 생각하자. 내일이다. 아유, 이 생선 튀기는 냄새, 맛있는 냄새.
맛있겠다. 좋았어, 우리 단백질 섭취하는 거야?
어, 아, 시작한다.
<laughs> 달려가자. 그래서
우리 할머니 집 통영 가면 튀겨주는 그거 생선 먹었어.
어. 야, 통영이면 산지잖아.
너무 맛있지?
어. 나는 근데 이렇게 튀긴 생선은 사실상 거의
음.
진짜 기름이 튀기시던데. 나 이거 먹고 카페 가잖아? 와, 극락일 듯. 에어컨 있는데 좀 쉬자.
음. 어, 그래. 음.
어.
음. 맵다.
매워 보이는지? 니한테도 매우면 나 어떡해?
음. 근데 밥이랑 먹으면 뭐.
거의 고추빵은 어우, 코, 뭐야? 콕 찍어서 먹었는데도 매콤한 맛이 엄청 세다. 나 생선 이렇게 살 발라 먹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음, 맛있다.
음.
나 진짜 아까 그 맥주 한 모금 마신 거 약간 알딸딸해, 지금.
음.
빈속에 땀 흘리고 먹어가지고 한 모금 마셔 지금.
응. 짝 올라요.
응, 응, 응. 이럴 때 원래 쫙쫙 먹어주고 취해가지고 대짜로 낮잠 한 판 자야 되는데.
응.
아, 오늘 너무 바쁘네. 우리가 섬 나갈 생각하니까 마, 마음이 조급해져가지고. <laughs>
근데 어제까지는 아무 생각도 없었다가.
나도. 근데 막상 나간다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운 거야.
네가 오늘? 야, 저녁을 두 번밖에 못 먹는데서. 아?
음.
Thank you.
Thank you, bye. 너의 팀. 한 접시 이십오라고?
오.
그리고 내 콜라가 십이고?
네.
아, 라라판. 널 사랑하고 말겠어. 예. 가자. Wednesday. The day after tomorrow. Wednesday morning.
Oh yeah.
So you have only eleven and twelve thirty. 아, 그럼 eleven please. eleven. twelve thirty밖에 없네. 빠당마이가 twelve thirty밖에 없네.
아.
아, 미리 예약했어야 되구나. 열두 시 반에 나가면 어쩔 수 없지?
어.
어쩔 수 없지. 오케이. 오케이. twelve thirty.
Oh, Wednesday.
여기 티켓 넘버가 있네. 몰랐네. 에로 에어컨. 세 번째 커피 타임. 자리가 없네. Hello. 아, 아, 오케이. Hello. <laughs> 망고 타임 요거트. 망고는 seasonal 메뉴고 watermelon과 민트 이건. 요거트 볼인 줄 알고 시킨 나의 음료수.
레드 버블.
야.
설탕이 이거 어 아까 honey 이렇게 돼 있더라고.
이건 뭐예요? 설탕이고 꿀이에요? 시럽이에요? 아. 미야오. 어, 이게 도와주는 후원하는 그런 게 있나 본데? 이게 주소인가?
그 거기 막 고양이 막 이렇게 있었잖아. 기억나냐?
기억 안 나.
고양이 입 입가판 같은 거.
있었나? 잘리키진 지나서?
못 봤어? 어, 지나가는 길에.
어.
어.
그게 그거라고?
그 위치인데.
아.
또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들은 지금 퇴근하고
어, 퇴근하는 거 같아.
Okay, thank you so much.
역섬 가나?
Check sound and uh, we started there.
꼬꼬야. 안녕. 여기 night market, 진정한 night market이 있었네.
어, 현지인들 가는 데를 막
음. 어디야?
수미,
저거야? 와룽수미.
수미, 수미.
와룽수미. 찾았다. 나의 수미. 와, 여기 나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다. 와, 와룽수미.
여기 어때요?
어?
여기 어때?
좋아. 수프.
어, 배바니 갈비탕.
어, 갈비탕.
아니, 안 돼, 갈비탕이라고.
<laughs> 갈비탕이네. <laughs>
갈비탕이랑 저 저게 돼지인가?
갈비탕이네. 어떻게, 어떻게 갈비탕인 걸 알지?
음. 사대 뿌수? 영어로 도저히 알 수 없는 단어.
<laughs> 그런가 보다. 돼지고기인가 보다.
어.
야, 인기 대박 많아. 한국 사람도 많고. 갈비탕이었다니. 진정한 갈비탕. <laughs> 너무 이게 내가 찍으니까 부담스러워하셔서 멀리서 줌을 해서 찍겠어.
좋은 생각이에요.
줌을 해서 너무 기대가 되고. 어? 예, 우리 거. 왕, 맛있겠다. 아, 콜라 온, one Coke. 아허, 안 되겠는데.
뭐요?
너무 조금인데. 아니야, 이슬아.
어허.
또 저녁에 파티할 거잖아. 감티 먹어, 감티. 맥주 먹을 거잖아.
어.
침착해. 침착해.
근데 침착하지 않아도 돼요.
네.
흥분해도 돼요.
<laughs> 흥분해도 되나요?
어, 왜냐면 음식이 나왔으니까.
흥분 가능입니까? 흥분 싹 가능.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예!
수미,
<laughs> 수!
미!
수!
미!
나는 준비되어 있다. Can I?
나도 준비되어 있다.
Can I?
시작해보자.
네! 어우, 맵다.
이거?
음, 근데 아주 달달한 갈비탕이고요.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네.
음.
밥 잘 시켰다. 짜다.
음.
음. 어쩌다가 이런 갈비탕을, 원래 이런 갈비탕인가?
음.
어머머, 고기도 너무 실해. 막 미친놈인데?
어, 살이 쏙 빠진다, 야. 음.
너무 조그맸네. 이렇게 금방 먹겠네.
이 발라 먹으래.
응, 그래야지. 짠 한번 해.
아유.
짠.
짠. 음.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매콤하다. 그 이거 발라 먹으면 달달하고 와.
음. 맛있는 사테네. 사테를 많이 먹어봤지만
음.
맛있는 사테야, 진짜.
음.
난 사테가 특별한 요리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나도. 아, 치킨 맵다.
특별한 요리 맞네. 음, 매워. 전반적으로 다 맵다.
음.
국물도 맵거든.
음. 비프도 맛있어.
비프가 더 맛있어? 음. 음. 좀 더 쫄깃쫄깃하네.
음.
맛있다.
사테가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원래 맞지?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아우, 야, 밥 있어야 돼. 밥을 시키세요, 여러분. 밥 있어야 됩니다. 음. 누구한테 얘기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 저 여자들 개 잘 먹는다 이러면서 막
개 먹음.
음. 이미 소문 났을 거야, 한국 애들 많이 먹는다고. <laughs> 그래, 좀 비쌀 것 같긴 하더라. 그래도 비프인데. 여기 앉아도 될, 되네. 원래 여기가 다 가게였는데 저기만 살아남은 거 아니야? 너무 매워. 아직도 매워.
멋진
멋쟁이 고양이 맞지?
당신 너무 멋져요.
나랑 한국 갈래? 나랑 한국 갈래?
거기 두 마리의 흰 고양이가 있습니다.
손깔이 더러워요?
야.
뭐 이렇게 이쁘니? 왜 이렇게 이뻐? 왜 이렇게 이뻐? 어, 쪼쪼쪼쪼쪼. 어, 쪼쪼쪼쪼쪼.
어머 어머 어머.
쪼쪼쪼쪼쪼쪼. 어, 쪼쪼쪼쪼쪼.
얘 진짜 정말 멋지군요.
다음엔 너로 정했다. <laughs> 너 우리 집에 가자. 아휴, 어떡하면 좋아. 어떡하면 좋아.
정말 순하다.
망했어. 여길 떠날 수가 없어. <laughs> 떠날 수가 없잖아. 넌 왜 거기 앉는 거야?
당신. 응?
<laughs> 장난치지?
아, 이거 장난이야?
어. 아프면 뿌리치고. 장난.
와, 새끼야?
빵빵빵빵.
당신은 아기입니까?
놀랬어.
아, 미안해. 나 때문에 놀랬어요. 냠냠냠냠.
보면은 야, 이, 이, 이 킬로그램씩 사다 놔야겠다, 이제. 우리가 배불렀네, 그동안. 아, 그냥 반만 썰어주네. 사, 사 등분 해주네. 그럼 딱 그냥 껍데기 까먹으면 되나 보다. 이거 용가 호텔 쫓겨나겠는데? 나 이런 용가 진짜 오랜만에 본다.
파자마, 새 파자마 너무 좋구나.
너?
어.
그 세탁하고 입었어? 진짜 좋지? 와, 미쳤다. 팀장이 한 조각 하겠어?
아, 해야지.
어. 해야 돼. 이거 안 시원하긴 한데 시원하면 맛있을 것 같다. 아무 맛 없는 맛있는 맛.
시원한 맛.
아. 아니, 그리고 숟가락도 리필을 안 해주고 컵만 갖다 주, 갖다 놓고.
웃기네.
응.
아니, 또 요청할 때 엄청 친절해.
그래. One minute 이래 막. 자, 용가는 아무것도 만지지 않고 용가만 먹습니다. <laughs> 벌써 손가락 벌써 착색됐어. 손가락 착색됐어. <laughs> 이 미친 용가야 이거. 자, 요 자리에서 앉, 앉아서 먹습니다.
길리의 붉은 손이 되었네.
네. 아, 근데 저기 망고스틴 못 산 거 좀 아쉽긴 아쉽다.
아, 지금 딱 망고스틴.
그 아줌마가 사라고 샀어야 되는데. 아.
아무것도 모르고 까불고?
No! No thanks! 막 이랬는데. No thanks.
응, 우리 가던 데 가서 살게, 우리.
응, 나, 나 삼십오 주고 살 거야. 이랬는데. 솔드 아웃 됐고요. 이렇게 주변을 하얗게 해놔야지 용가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 당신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용가로부터.